그러면 이렇게 미국과 중국 G2를 정리를 좀 해주셨는데요. 요즘에는 유럽도 일본도 한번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 게 <laughs> 일본 때문에 말씀해주신 대로 저희가 블랙 먼데이를 2024년 판을 경험해 보기도 했고 또 유럽 같은 경우는 뭐 영국도 난리고 지금 독일, 프랑스 뭐 다 난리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국가들의 경제 상황은 좀 어떻게 거기도 성장이 멈춘 걸까? 아니면 앞으로 회복할 수 있는 걸까 궁금하거든요.
저는 뭐 유럽과 일본은 이전부터 안 쳐다봤는데요.
아,
예, 유럽과 일본은 몰락은 아닙니다. 몰락은 아니고요. 뭐 일본 몰락하는데 선진국들이 쌓아놓은 자기 스스로의 어떤 체계나 지식이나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요. 뭐 그렇게 쉽게 몰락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요. 저는 그냥 쇠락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토이스토리에 보면은 그 버즈가 이렇게 나는 게 아니면서 나는 척 하는 것을 그러면서 falling with style, 폼 잡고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음, 에,
저는 그게 유럽에 해당된다고 이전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유럽은 일단 기술 혁신이나 이런 면에서도 미국에 이미 뒤처져 버렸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중국에도 뒤처졌죠. 유럽이 이제 기술 혁신 이런 데 뒤처진 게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제일 두려운 점은 물적 시설의 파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적 시설의 파괴는 다시 그걸 투자해서 짓게 되면은 그 순간 고도 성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물적 파괴보다 더 무서운 게 인적 자본의 유출입니다.
아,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도 저러면은 이제 브레인들이 떠나간다는 것이죠. 그랬을 경우 이제 우크라이나 다시 재건할 부분에 큰 손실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게 이제 미국에서 하고 유럽이 2차 대전 때 그 전에 이제 나치의 유대인은 이제 박해가 있고 하면서 많은 유럽의 브레인들이 미국으로 다 떠나갔습니다.
네.
그때 뭐 그 전에 프린스턴이 뭐 유럽 대학에 비해서 별로 나았습니까?
아,
근데 아인슈타인이 이제 프린스턴 대로 건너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국 대학으로 건너갔죠. 뛰어난 물리학자들 이러면서 미국의 대학이 갑작스럽게 이제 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 거군요.
그 이후로 이제 미국은 인적 자본도 중심이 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 지식의 복리 효과가 더 나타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구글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보면은 다 다른 나라에서 국적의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이제 지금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
음, 아, 네.
이만큼 미국은 이제 그런 여건을 갖춰 놓은 것이고, 유럽은 이제 그걸 지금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전부터 일본하고 유럽은 그렇게 거기다 또 유럽은 또 이상한 유로까지 도입을 해놔 가지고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자본을 안 넣습니다. 그쪽은.
어.
예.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뭐 저 나라가 혁신을 해서 성장하리라고는 절대 보지 않고요.
어.
예, 거기도 다가 유럽은 지금 여러 가지 난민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도 겪고 있고, 이래서 저는 뭐 그게 뭐 저평가된다고 해도 뭐 굳이 저는 사고 싶은 마음이 없고요.
음.
예,
<laughs> 아, 그 궁금한 게 영국 같은 경우는 그 영어를 또 쓰잖아요.
그렇게 보고. 예. 예.
그리고 보면은 이민 가고 싶은 나라 순위에서도 지금도 여전히 높긴 하고 그 영어도 쓰고 그러면은 좀 미국 같은 뭐 과학기술이나 이런 것들 빨리빨리 도입도 할 것 같고 서로 교류도 많이 할 것 같고 뭐 독일이나 프랑스는 좀 그렇다 쳐도 영국은 또 브렉시트 하면서 뭔가 또 잘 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희망도 있었고 또 영국은 왜 이렇게 망가졌는지.
예. 예. 영국은 이제 브렉시트를 한 게 사실은 그 희망을 조금 좌절시킨 요인이기도 하죠.
음.
이제 브렉시트라는 것은 소위 말해 그렇게 다양한 인구가 모이는 것을 막은 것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인도나 이런 데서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자기의 일자리를 빼앗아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반발이었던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국이 금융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성장을 하다가 금융 중심지도 떠나간다 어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음.
그래서 영국은 이제 그 개방성에 대한 일종의 백클래시가 사실은 브렉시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영국은 바이오라든지 이런 것들의 이제 기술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영국은 하여튼 좀 혁신도 하고, 왜냐하면은 80년대 중반에 그 증권시장의 빅뱅도 한번 했었고요.
어.
예, 그 많은 계획들을 해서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 그래서 그나마 이제 시스템에서 유럽보다는 좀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제 쇠락해가는 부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20세기 초반에 보면은 영국의 1인당 GDP가 미국의 120%였습니다.
아, 정말요?
예, 예, 그때는 당연히 미국보다 <laughs> 영국이, 그때부터 이제 미국한테 따라잡히기 시작하는데요.
아.
지금은 이제 미국 GDP의 한 70% 정도입니다.
와.
일본도 70%.
아.
지금 미국의 다른 선진국들이 미국의 1인당 GDP의 70% 선에서 넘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도 미국 GDP의 70%에 들어왔어요.
어, 그래도 70 이네요.
예, 와, 우리나라는 그래서 2010년대 이후로는 명실공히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들어섰습니다.
<laughs> 어. 아.
사실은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이 이제 벽을 어떻게 뚫을 수 있느냐 하는 것, 그게 큰 관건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일본을 따라간다 했다가 또 어떤 책이 인기를 끌었냐 하면은 이탈리아를 따라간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일종의 유럽을 좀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 말은 일본이나 유럽이나 다 쇠락의 길이라는 것이거든요.
아.
그래서 예, 저는 뭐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그렇게 또 특별한 어떤 지금 기술 혁신의 어떤 그런 부분도 갖고 있지 않고요. 심지어 그 구글이나 이런 데도 거의 다 점령당하잖아요. 예, 95인가 99% 정도 거의 구글이 다 점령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네이버도 있고 이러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기술 혁신에서 이미 많이 좀 뒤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한 진짜 10년, 15년 전만 해도 유럽으로도 많이 유학 가고요. 제 또래 친구들도 미국이 물론 주류였긴 했지만 일본도 좀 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예. 예. 이게 유럽에 뭘 공부를 하러 가느냐를 가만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네. 네.
유럽의 물리학이라든지 공학을 공부하러 갔느냐, 바이오, 그렇죠.
아, 철학 공부하러 가는. <laughs> 아.
하면 다 이제 보통 철학 공부나 문학 공부입니다. 프랑스나 그런 거죠. 근데 미국에 공부하러 갈 때 미국에 철학 공부하러 안 갑니다.
네. 아, 스템 그만 가지.
예. 예, 미국에 가면은 대부분은 이제 경제학이나 안 그러면은 그 바이오나 공학이나 이런 쪽 다 로봇 이런 거 공부하러 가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이게 결국에 이제 예, 그런 차이가 좀 있다고 보고, 이전에는 20세기 초반, 그러니까 저 아인슈타인이 그때 활약할 때 1920년대 막 한참 이제 논문 내고 할 때, 그때 유럽의 물리학은 물리학, 화학 정말 쟁쟁했습니다.
아.
예, 미국하고는 잽이 안 될 정도로 쟁쟁했습니다. 그런데 그 인력들이 다 미국으로 건너가 버린 것이죠. 저는 그게 꽤 큰 요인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후부터 이제 유럽의 대학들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완전히 뒤처지기 시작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뭐 예를 들면은 너무 복지가 잘 돼 있어서 사람들이 도전 정신을 발휘하지 않고 뭐 그런 것도 영향이 있었을까요?
네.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이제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시기를 이미 70년대에 겪었거든요.
아.
그게 이제 사회민주주의, 사민주의인데요.
음.
그러면서 북유럽은 그래도 사람들이 독일하고 조금 비슷한 이제 스타일이잖아요. 이게 독일 사람들이 하여튼 세계적으로 유머를 하는 것이 하여튼 독일 사람들은 로봇처럼 일한다, 뭐 이게 그런데요.
<laughs> 네.
그거보다 더 큰 유머가 로봇이 독일 사람처럼 일을 한다. <laughs> 이게 그 정도로 이제 근면하고 그런 스타일이죠.
<laughs> 음. 음.
그래서 사민주의에다가 스웨덴이나 스위스 같은 경우 보면은 사실은 사민주의인데 상당히 자본주의적인 요소를 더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걸 극복을 하고 나가는 것이고요.
음. 음.
그에 비해서 이제 그쪽에 프랑스라든지 뭐 스페인하고 이런 중부 유럽, 그다음에 남부 유럽 이런 곳은 이제 그러지는 못하죠.
네. 아.
예, 사민주의는 도입했고 자본주의적 요소는 좀 약한 편이고, 그다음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 요인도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방금 말씀 잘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20세기 경제사라는 책이 하나 나왔습니다.
음.
그게 이제 UCLA 그 브래드포드 들롱이라는 교수가 쓴 책인데요.
네.
거기 보면은 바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이제 시장 경제와 이제 사회주의 체제와의 자유주의와 사회주의 체제와의 싸움, 거기서 이제 사민주의는 어떻게 성공을 했느냐, 뭐 이런 요인들이 나옵니다.
어.
근데 한마디로 사민주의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경제 활력이 좀 떨어지는 곳으로 안주해버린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거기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런 격차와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군요.
예,
그 대표님께서 성장이 멈춘 시대의 투자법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제 정말로 여쭙고 싶은 거는 한국 사회입니다.
예, 예.
한국 사회의 성장은 어떤가요?
항상 뭘 비유를 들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전에 히터 치는 이제 별에서 온 그대라는 인트로 장면, 도입부 장면을 아실 텐데요.
네.
거기 보면은 조선시대부터 허벌판에서 지금 우리나라 최근까지 해서 막 도로, 항만, 건물이 지어진 것을 10초 만에 빠른 속도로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조선시대 동안에는 지어진 게 없었고요. 우리나라는 60년대부터 이제 그렇게 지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제 도입부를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것은 앞으로 저기에 얼마나 더 건물을 지을 곳이 있을까?
어.
얼마나 도로를 더 지을 것이 있은가? 옛날에는 도로 짓고 건물만 지어 놓으면은 투자 수익률이 엄청났는데요. 이제는 그 뭐 건물 하나 더 짓는다고 해서 투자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어.
실제로 우리나라가 자본이 경제 성장률에 미치는 영향이요. 1990년대는 경제 성장률의 3.8%를 가져왔습니다. 자본 투자에 대한 것이요.
네.
그러니까 이때가 IMF가 어떤 것입니다. 너무 과다한 투자를 <laughs> 했어요.
아.
여하튼 그래도 자본 투자 성장률이 경제 성장률에서 3.8%면은 엄청나거든요.
아. 아.
지금 이게 0.7% 정도입니다.
음.
근데 앞으로 이게 0.4% 정도에서 이제 안착합니다.
와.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 경제 성장률을 뚝 떨어뜨리게 되죠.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더 이상 건물을 지을 곳이 없는 것이죠. 예, 자본 투자라는 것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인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전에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경제 성장률을 되게 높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구가 우리나라가 감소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구가 감소하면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보면은 지금 이미 생산 인구가 들어오면서 경제 성장률을 올리는 부분이 이미 지금 0%입니다. 이제 인구의 효과는 없어졌다는 것이고요.
어.
2030년대 가면은 마이너스 0.3% 성장률을 까먹습니다. 그 다음에 2040년대 가면은 마이너스 0.7% 더 까먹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쳐봐야 우리나라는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산성 1%를 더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1960년대, 70년대, 80년대 동안에 8% 성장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고도 성장이었는데요.
어.
90년대 들어서면서 성장률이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본은 막 투자를 했는데 성장률은 뚝 떨어지죠. 그 말은 자본의 과잉 투자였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 중국이 걱정되는 게 그런 부분인 것이죠.
아.
성장률은 떨어져야 되는데 자본은 막 투자를 했고 이 과잉 투자가 이제 일어날 결과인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30년 동안 보면은 매 5년마다 성장률이 1%씩 떨어져요.
음.
그러면은 30년 동안 하면은 5, 6, 3, 그 5% 하니까 1년 같으면은 2%니까 30년 동안 하면은 6%가 떨어지는 것이죠.
어.
그래서 8%에서 6% 보면은 그래서 지금 잠재 성장률이 2%입니다. 이 잠재 성장률이 이제 2040년대 가면 0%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2050년대 가면은 이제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의 상황으로는 이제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은 현재는 한 2% 정도 잠재 성장률이 되는데 곧 이제 1%가 되고 이제 0%로 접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장이 점점 브레이크가 많이 걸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2000년 초반 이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OECD 국가에 비해서는 잠재 성장률이 한 3%포인트나 높았습니다.
어.
그런데 앞으로는 OECD 국가들보다 잠재 성장률이 더 낮아집니다. 제가 아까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이 쇠락해 나간다고 그랬는데요.
어. 맞아요.
그 나라들보다 잠재 성장률이 현재로서는 만일 우리나라의 기술 다른 특별한 요인이 없다면은 잠재 성장률이 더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요?
그게 이제 인구가 주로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제 저는 조심해야 될 때이고 변곡점에 왔기 때문에요. 많은 고민들을 좀 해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민 같은 거를 해야 되는 걸까요? <laughs> 아 이민이 아니고 그 이민자를 받는 거죠, 저희가.
그런 부분도 예, 당연히 그거는 뭐 저희들이 전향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민이 아시다시피 이거 웬만큼 받아가지고는 어차피 이 인구 줄어드는 부분을 커버하지 못합니다.
음. 어. 어.
그거보다 이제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 뭐냐면요. 방금 이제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생산 가능 인구하고 경제활동 인구는 다릅니다.
음.
생산 가능 인구라는 것은 그냥 15세에서 64세의 인구 숫자를 그냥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하는 것이고요. 경제활동 인구는 이 사람들 중에 실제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그래서 생산 가능 인구는 적을지라도 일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여전히 경제 성장률은 유지됩니다.
네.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가 해야 될 것이 한 서너 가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제 젊은 사람들이 한 명 하던 일을 두 명 하는, 그러니까 한 명이 두 명 몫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 말은 이제는 교육 투자를 정말 퀄리티 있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어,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다 보니까 석유를 파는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비싼 가격에 팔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려면은 이제 그런 인재를 만들어내야 되고, 인재를 만들어내려면은 특별한 교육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계속 교육, 교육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한 걸음도 진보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우리나라의 이제 젊은 사람들을 키워내는 데 있어가지고 어떻게 혼자서 두 명 몫을 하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인 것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입니다.
아,
우리나라는 아직 선진국에 비해서는 낮은 편입니다.
오,
그래서 그 여성들 우리나라는 특히 요즘 보면은 교육도 많이 받았거든요. 뭐 대단합니다. 하여튼.
음,
그래서 이 인력들을 우리가 이 인력들이 30대, 40대, 50대에도 여전히 노동시장에 좀 많이 참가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 예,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생산 가능 인구는 감소할지라도 실제 경제활동에 참가하는 인구가 늘어나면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그 소위 말해 고령자들.
음,
60세를 넘은 사람들이 노동시장에서 많이 퇴장을 하든지 혹은 그냥 단순 노동 일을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지금은 그렇지만 앞으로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다 60대에 접어듭니다. 이 사람들을 이제 좀 재교육이나 안 그러면은 적절하게 좋은 직장의 매칭을 통해서 좀 부가가치 높은 곳에서 이제 노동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것들입니다.
음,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만일 제도를 개선하고 만들어낸다면은 인구가 줄어들더라도 우리나라의 성장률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워요. 이건 구조적인 부분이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필요한 교육개혁이라든지 하고 노동시장 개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좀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해외로부터 이제 노동 인력을 받는 것, 이민, 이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 다각도로, 예를 들어 이민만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고요.
음,
이민은 또 거기에 대한 부작용도 반드시 따라옵니다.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유럽 국가나 이런 데서 보시듯이요.
네,
반드시 따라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럼 그 다음에 재정도 투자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다 감안하면서 결국 이런 한 네 가지 방법을 이제 좀 고루고루 잘 활용을 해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 과제를 잘 대처를 하면은 성장률이 생각보다 안 떨어질 수 있고, 뭐 그냥 지금대로 간다면은 아까처럼 그냥 성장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 아까 북유럽 얘기해 주셨는데 스웨덴도 이민자나 난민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 스웨덴의 그런 문화에 동화되지가 않고 또 사건 이슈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우리나라는 조금 다른 케이스인데요.
네.
유럽은 아시다시피 중동하고 대륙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흘러오는데 중동은 워낙 문화나 종교가 독특합니다.
네.
예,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온다고 그러더라도 뭐 네팔, 뭐 그다음에 저 베트남, 뭐 필리핀 이런 데니까요.
아. 아. 어.
그런 면에서는 지금 우리나라 예를 들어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온다고 해서 이 베트남의 문화하고 그렇게 독특하게 그걸 고집하지 않고 비슷한 동양 문화입니다.
좀 궁금하네요. 어. 아.
다 뭐 효라는 것도 있고 불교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런 면에서는 저는 훨씬 나은 것 같고요.
아.
현재 스웨덴은 소위 말해 기독교와 이슬람교라는 아주 이제 큰 부분의 문제인 것이죠.
아. 그러네요.
예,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즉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게 그 소위 말해 이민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그런 부작용이 훨씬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그래도 이민자로만은 해결할 수 없다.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네.
예.
로봇 요런 것도 좀 가능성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 그것도 좋은, 예, 제가 그거는 말씀을 못 드렸네요.
네. 네.
예, 그것도 큰 요인입니다.
아.
예, 우리나라가 한편으로 운이 좋은 것 중에 하나이고요. 일본은 인구가 감소하고 고령화가 될 때 AI나 로봇이 활성화 안 되었어요.
아.
일본은 그런데 90년대도 AI와 로봇을 활성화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로봇을 90년 초반부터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계속 로봇들을 이제 돌봄 로봇, 무슨 로봇을 만들어냈는데요.
어.
그 노력을 거의 뭐 20년, 30년을 했는데 AI 기술이 못 따라준 겁니다.
음. <sighs>
그러다 보니까 장난감 같은 로봇을 많이 만들고 있었는데요.
<laughs> 네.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AI나 이런 것 때문에 일본의 로봇도 이제 성장을 하는데, 그렇죠.
아. 이 소프트웨어가 못 따라왔던 거군요.
예, 로봇은 소프트웨어가 없으면은 그 장난감입니다.
야. 야.
예, 예.
그렇구나.
근데 소프트웨어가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 장난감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되는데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고령사회와 인구가 줄어드는데 참 묘하게도 AI와 로봇 기술이 지금 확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우리나라의 이제 그 생산성을 높여주는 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을 잘 대처를 하면은 우리나라의 저성장도 조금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음.
그거 뭐 좋은 코멘트이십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뭐 한 4-5 가지의 이런 솔루션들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면 지금의 뭐 유럽과 일본처럼 쇠락의 길로 간다고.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의 길을 그대로 간다고 하면은 그렇게 되는 것이고요.
아.